생기고 다운스윙 때
인사이드.
수직으로 인사이드 되는 동작. 다시 보면 왜 팔 방향이 이렇게 되지 않고 이렇게 되는가? 과연 이런 케이스 때 팔을 이렇게 만들려고 아무런 노력을 해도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 두 골퍼는 공을 칠 때 생각이 전혀 다른 거예요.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공 칠 때 방향이 완전 다른 거예요. 이 골퍼는 shallow를 만들려고 의도적으로 인사이드 동작을 해서 클럽을 어라운드 시키려고 하는 거고, 이 친구는 애초부터 shallow는 자체가 없고 클럽을 어라운드라고 시키는 생각보다 전혀 다른 무언가의 생각이 있는데 그 생각을 이제 갖고 공을 치셔야지 모든 앵글이 바뀐다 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예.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이 골퍼는 힘을 뒷동네로 쓰는 거예요. 뒷동네로. 그리고 이 친구는 모든 힘을 공을 던질 때 같이 앞동네를 쓰는 거예요.
네.
근데 왜 앞동네로 힘을 못 쓰는 이유는 이 구역에서 이 친구가 보듯이 클럽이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와서 클럽을 어라운드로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뒤에서 뭔가를 해결하려고 하기 때문에 힘을 못 쓰는 거예요. 제가 이제 저기 조금 이따가 타석에서 설명을 해, 해 드리겠지만은, 그래서 백스윙 시 자꾸 클럽이 뒤쪽으로 누워지고 이 친구는 클럽을 든다. 의식적으로 공을 안 칠 때 거울 앞에서는 클럽을 들 수 있어요. 완벽하게 빈스윙을 하고 있지만 실제 공 칠 때는 안 되는 이유가 힘을 쓰는 방향이 모든 거를 뒷동네에서 뭔가를 하고 클럽을 어라운드 시키려고 하는 거고, 얘는 뒷동네는 없다예요.
근데 왜 그 동작을 우리는 하지 못하는가 하면은 그 동작을 했을 때 골퍼는 엄청나게 가파른 느낌이 듭니다.
척추각이? 네, 네, 네.
그 shallow라는, shallow를 친다는 거는 느낌이 영도 없어야 돼요.
네.
나는 가파르게 치고 있다.
네, 네.
이렇게 가파르게 치면 안 된다.
네.
그 정도의 가파른 몸의 상태가 됐지만 단지 우리한테 보이, 보이기에 이렇게 shallow로 보인다.
만들어.
전혀 의도적인 shallow 동작이 전혀 없어야지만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간 면과 올라간 면에 비해서 수직으로 내려오는 이 동작이 없어질 수 있어요.
네.
모양으로서는 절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걸 이제 타석에서 제가 한번 느낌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석으로 가시죠. 흥미롭죠, 진짜?
바꿀 수 있을까요?
자, <clears throat> 바꿀 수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제가 힘을 이제 우리가 쓸 때 저쪽으로 힘을 쓸 거잖아. 그럼 뭐 다 아는 얘기잖아. 우리가 뭐 백시, 그래, 앞쪽으로 힘을 써라. 어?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앞쪽으로 힘을 쓴다는 거는 와인드업이에요. 그러니까 타자, 테니스, 예? 공 던지기 다 앞으로 써요. 뒤가 없어요. 뒤를 생각을 전혀 안 하는 거야. 근데 골프는 뒤로 생각을 해요. 만약에 힘을 여기 구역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친다고 생각을 했을 경우에는 이런 턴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거울 앞에서 하는 모션일 뿐이야. 예? 예. 그러면 이걸 들어가지고 이걸 앞으로 힘을 쓰는 모션을 하는데 앞으로 힘을 쓰려고 했을 경우에는 지금 이 턴이 무지 힘이 무지 있어요. 앞으로 쓰기 때문에. 근데 뒤로 치는 사람한테는 이 턴은 어 힘을 이거 어떻게 줘? 할 정도로 힘이 없는 거란 얘기지. 응? 그럼 힘을 앞으로 쓰는데 그런 힘을 앞으로 쓰면 수평 가격일 때는 누구든지 야구 타자가 이런 턴을 하고 쓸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여기서부터 비롯되는 거예요. 공이 밑에 있는 거예요. 공이 밑에 있는 데서 힘을 앞으로 쓰려고 하면은 가파르다. 이거는 인사이드가 아니라 아웃사이드 느낌이 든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황인환 씨 같은 경우는 여기서 치려고 하는데 여기 구역에 뭔가가 있기 때문에 그 액션을 못 하시는 거예요.
타석에 오셔가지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뒤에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보세요, 이제. 자, 일단 찍기 전에. 자, 이렇게 들었어. 슬라이스. 이렇게, 이렇게 들고도 그냥 편안하게 들었어. 내고 줬어. 힘을 쓰려면 이렇게 치지. 여기서, 여기서 그냥 휘두를까? 어떻게 휘두르는 거냐. 휘둘러 보세요. 한번. 들었다가 앞으로.
야구, 야구 빠따도
예. 휘둘러 보세요. 수평으로 휘둘러 보세요. 힘 있죠? 턴을 안 해도. 근데 백스윙을 해보세요. 숙여보세요. 여기서 앞으로, 앞방향으로 뒷동네가 없다는 거는 이거예요. 가파른 거예요. 이거는 해서는 안 되는 방향인 거예요. 여기서 뭔가를 해서 어라운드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자, 다시 저기를 보세요. 저기, 저기를 보고 야구같이 이렇게 들었어요. 응? 그럼 파란 클럽은 절대로 뒤쪽으로 안 가죠. 숙였어요. 자, 다시 저기를 보고 들었어요. 여기서 준비 자세 가파르죠?
조금이요? 많이 가파르진 않아요.
음, 이건 아니지.
네.
이건 아닌데 몸이 어떻게 있어요, 몸이. 다시 말하면 이렇게 했다가 저기 봐요. 이렇게 올 거예요. 이렇게. 예? 예. 몸이 이게 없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쪽으로 통과할 거야. 클럽 이렇게. 가파르죠?
네.
가파른 거야. 예? 땅으로 처박힐 것 같아.
네.
다시 한번 어? 서서 가파르죠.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스윙면이 백스윙면이 공보다 수평인 상태. 아, 그리고 다운스윙 때는 뒤에서 힘을 쓰면은 이런 면으로 가파르게 치게 되시는 거고, 이거는 지금 뒷동네가 전혀 없이 앞으로 힘을 쓰려고 생각했을 때 굉장히 숙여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들었을 때 이 면은 공을 향해요.
네.
공쪽을 향해. 그리고 칠 때는 숙여 있고 굉장히 가파른 느낌이 들지만 여기서는 요 동작을 하기 때문에 요 동작이 완만하게 만든다는 느낌이에요. 몸에 이렇게 만드는 게. 이건 그냥 숙인 상태로 오는 거예요. 그 방향이 올라가는 면에 비해서 누워져요. 이렇게. 근데 이거는 이 골퍼와 이 골퍼는 다른 느낌인 거예요. 응? 팔은, 왼팔은 안으로 붙게 되고 밖으로 나가 있게 되는 거예요. 힙은 돌게 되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앞동네로 이렇게 맞고 몸이 요 면을 가지고 수평으로 옆으로 회전시켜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지금 이제 여기서 이게 멀어지려고 그래요. 손이
네, 멀어져요.
멀어지려고 그러고 더 못 써요.
못 돌아가요.
네, 못 써요. 이게 남아있는 거예요.
네.
이건 타겟 라인이에요. Inside target line. 예? 이렇게 올라가죠. 더 이렇게 와줘야 돼요.
네.
이렇게. 그래서 이 느낌이 실제적으로 몸이, 이건 서지는 몸이에요. 이거는 숙여 있고 와서 이 몸이 바로 옆으로 일을 해줘야 돼요.
네, 그것도 못 하겠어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러니까 이걸 잡고 있어, 하체를 안, 안 잡고 돌아가는 건지 전체가 다 돌아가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상체가 돌고 하체가 잡으면 안 돼요. 숙여 있어요. 드릴이에요. <clears throat> 여기서 결국 클럽을 이렇게 온 게 여기서 이렇게 가지는 거예요. 그럼 들어 앞동력 쳤다 이렇게 칠 거예요.
그러니까 하체는 편하게 돌게 내비둬요.
어, 이거, 이거, 이거.
그러니까 그게 좀 의문이 됐어요.
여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응? 이거예요? 그러면 내렸어요. 이거 뒷동네 없어요?
네.
그러면 뒷동네 없으면 이런 턴을 안 하게 되고 이렇게 들었어요. 그리고 앞동 내려쳐요. 숙인 상태를 이렇게 왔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몸을 이제 어떻게 회전하느냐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몸은 그대로 숙인 상태로 이렇게 돌 건데, 이렇게 돌면 이 라인하고 클럽 앞에 클럽이 있죠.
네.
예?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액션이 생기면 절대 못 돌아요.
네.
무슨 얘기냐면 클럽이 느낌상으로는 여기서 샤프트를 눕히는, 눕히면서 당기게 되면은 얘는 가고 얘가 안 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지금 이제 그러한 상황이고, 자, 제가 이제 이 면을 가지고 스윙을 할 건데, 이렇게 앞동네로 들은 다음에 다시 이거를 뒤로 내렸어요.
네.
풀었어요. 그러면 왼팔하고 샤프트면은 이렇게 만들어져요. 여기서 팔에 할 일은 끝났어요. 이게 아니라 끝났어요.
네.
그죠? 이 면을, 이 면을 몸을 가지고 이동시킬 거예요.
네.
소리 나죠?
네.
만약에 이렇게 들어요.
네. 뭐,
소리 안 나죠? 자,
네.
예? 그러면 이 면이 이렇게 옆면으로, 이 책상 밑에서 옆면으로 이동한 거예요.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들린 게 하나. 그럼 같이 하면
네.
이렇게 있죠, 몸이. 예? 근데 이 앵글보다 조금이라도 이게 있으면은 못 돈다는 얘기예요. 그럼 일단 무지하게 숙였어.
네.
무지하게 숙였어. 이렇게 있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몸을 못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치려는 사람들은 못 숙여요.
네.
예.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보실게요.
정면으로 할까요?
아니, 그대로 있으면 괜찮아요. 자, 숙여보세요. 자, 앞동네로 들었어요. 여기서 다시 가만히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가만히 있어요. 여기서 이 면이 이 몸을 가지고 이동시킬 거예요. 이렇게. 일로 오죠.
네.
예? 그러면 이렇게 되면 소리가 안 나. 이 면이 바람을 맞닥뜨리려면 이렇게 오죠.
네.
제가 끊어 여기서 내리고 여기서 정지하고 휘둘러 보세요. 소리가 나게. 그렇죠. 여기서 형사님, 자, 여기서 더 모든 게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는 느낌이잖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더 이런 느낌이 없어야 되죠. 네. 백스윙 바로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그쵸? 다시 한번. 무지하게 숙여서, 숙여서 들었다가 얘를 이렇게 당기는 게 아니라 얘를 와이드로 내린 거예요.
네. 네.
예? 그러면 이때까지는 팔이 이 방향타 역할을 해주신 거예요. 예?
네.
그거, 그 방향타 할 때 몸은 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이 상체가 이 면을 이렇게 갖고 오도록.
네.
이렇게 가지면 옆으로 돌게 된다. 그럼 여기서 이제 힘있게 여기서 멈춰 보세요.
들었다가 한 동작을 여기서 멈추세요. 옆으로만 와서 멈추세요. 그렇죠. 자, 한 동작으로 기다렸다가 회전. 그렇죠. 자, 그럼 거기서 이제 제가 이제 보듯이, 자, 여기서 필요한 게 arm drop의 위치가 요거냐 요거냐보다 더 중요한 거는 올라간 반지름에서 당기지 않고 그대로 왔다는 거예요. 느낌은 풀릴 수도 있는데 그대로 있는 거예요. 그대로 올라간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와서 어라운드를 하면은 이 단 동작이 생겨. 근데 이거는 느낌상으로는
네.
하나로 동작이에요. 그러면 기다려. 여기서 이렇게 되지 않고 멈추면 이렇게 있죠. 여기서 팔은 끝난 거야. 근데 몸이 가진 거예요. 몸이. 그럼 몸이 이제 풀스윙에서 안 멈춘다 그러면 이렇게 돼요. 지금은 멈췄어요. 안 멈추면은 이 방향으로 회전하는 이 방향. 예? 한 번만 다시. 멈추지 말고 이제 그 방향으로 돌면은 굉장히 앞동네에서 돼요. 그리고 하체도 마음대로 잡지 마세요. 회전. 피니시. 그렇죠. 다시 한번. 이거 손목도 안 잡아도 돼요. 그럼 완전히 이 방향으로 돌고 회전. 앞으로 회전한 거예요. 이렇게.
네.
예, 예. 휘둘러 보세요. 그럼 더 빠른 속도가 나실 거예요. 그렇죠. 예? 자, 이건 전혀 힘쓰는 방향이 바뀐 거예요. 자, 이런 백스윙 자동이에요. 백스윙은 전혀 신경 안 썼죠, 지금 별로.
네.
그렇죠? 단지 뒷동네로 안 치고 앞동네로 힘을 쓰려고 한 것만 바뀐 거예요.
네.
클럽은 들려요. 왜? 클럽이 이렇게 뒤로 가면은 그렇게 못 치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건 뒤로, 뒤로 쓰기 때문에 당겨진 거예요. 수직으로. 이건 보세요. 굉장히 클럽을 이 위치로 내리는, 내리는 위치일 거예요. 풀면서 이렇게. 예? 하지만 숙여 있게 되고 이 위치로 오기 때문에 숙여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클럽은 우리가 보이기에는 모델들 같이 눕혀지게 보이는 거예요. 전혀 지금 느낌은 이 동네가 아닌데 더 앞으로 와야 되겠죠. 그렇죠? 네. 더 앞으로 먼저 와야 되겠죠. 여기 있는 거예요, 클럽은. 하지만 몸이 서지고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 몸이 이제 옆으로 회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걸 그냥 정상 속도로 제가 한번 볼게요.
뭐가 약간 부족한 것 같으세요?
턴 이쪽 이제.
팔이 더 펴지기 전에 몸이 돈 거예요.
네.
예, 팔이 일로 오기 전에.
네. 근데 그게 지금은 팔을 저 모양을 생각하다 보니까 팔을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힘이 들어가요.
음. 음. 아, 그래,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실 팔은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거기서 몸이 돌아야 되는데 지금 이제 의도적으로 얘를 이렇게 내려야 되겠다 생각하니까 여기 이제 긴장돼서 얘를 이렇게 내리게 되는 거예요.
떨어지고, 그렇죠. 여, 여기서 이렇게 못, 예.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또 다시 찌그러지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몸하고 돌아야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좀 더 바람직한 거는 더 손이 여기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클럽이 더 다운스윙 때 더 이 위치로.
네네. 네.
지금은 제가 백스윙으로 바꾼 건데 이 위치까지 올 때까지 몸이 기다렸다가 여기서 이제 왼쪽 몸으로 트는 느낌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다시 한번 볼게요. 그럼 굉장히 이제 앞쪽에서 스피드가 발생했습니다.
네.
발생해요. 그렇죠? 네.
네.